안녕하세요. 뭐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습니까? 똑같네. 똑같나요? 나만 하나? 아, 가을이죠? 결국 했습니다. 헤어 컬러를 바꿔봤습니다. 제가 거의 10년, 11년 넘게 머리 톤을 굉장히 밝은 컬러를 유지해가면서 살아왔는데 이번에 큰맘 먹고 톤 다운했어요. 피부가 좀 까만 편이거든요. 거무잡잡, 약간 누리끼리한 전형적인 동양인 피부라서 헤어 컬러가 밝아야 피부가 조금 더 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반응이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다크 브라운으로 좀 톤 다운 시켜봤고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도 가을이니까 좀 생활에 작은 변화를 주고 싶다면 헤어 컬러를 바꿔보시던가 아니면 네일 컬러도 바꿔보시던가. 저는 조금 잠깐 지금 쉬고 있거든요. 네, 가을 되면은 주로 이 버건디나 붉은 계통의 네일 컬러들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지금 영상은 그냥 브이로그 형식으로 제가 머리 염색하는 거, 헤어 컬러 염색하는 거 보여드리는데요. 셀프 염색 아니고요. 미용실 가서 염색하는 거 촬영을 해봤습니다. 편집이 화려하지 않고 그리고 정갈하지 않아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저는 유튜브를 그냥 즐겁게 하고 싶어요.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않고 즐겁게 영상 만드는 게 그냥 재밌어서 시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편하게 그냥 가볍게 보셨으면 좋겠고요. 네. 구독, 좋아요 말고 그냥 소통 원하신다면 <laughs> 저와 함께 하세요.
근데 다운시키면 또 느낌이 달라 보일 거야, 지금이랑. 지금 너무 밝아가지고.
너무 어두워지진 않아.
그렇진 않아요. 그리고 샴푸하면 금방 빠져. 이 색깔 너무 밝았어.